자, 우리 저번에 구구단 만드는 거 한번 해봤었죠. 그것처럼 이번에는 while문을 사용해서 구구단을 만드는 건데 이제 조건이 while문 쓰는 거랑 그다음 천까지 그리고 일 이외의 값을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수정 가능 지역이 있죠. 여기서 이제 코드를 작성하면 되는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일단 limit이 천이라고 있네요. 저는 우선 int 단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뭐 일 단이라고 하니까 일로 둘게요. 단은 일 단이고 int i를 하나 만들어서 일로 두겠습니다. 그 다음 while i가 자, 몇 가지 가면 되죠? 여기 조건 보니까 천까지 곱해주세요 라고 써있죠? 근데 이미 뭐 이렇게 쓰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limit이 천이라고 가리키고 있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안에서 일단 뭘 해줘야 된다? 이거를 해줘야 된다. 또는 이렇게 해주면 되죠. 이거 먼저 쓰셔야 됩니다. 무조건. 그 다음 printf 해서 이제 써주면 되죠. 자, 쓰는 거는 퍼센트 d 곱하기 퍼센트 d는 퍼센트 d 해서 단 곱하기 i는 단 곱하기 i 이렇게 해주면 사실 끝났죠. 자, 근데 줄바꿈 안 했죠? 줄바꿈 해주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일 단을 일부터 천까지 곱하는 걸 while문으로 한번 풀어봤습니다.